기아 타이거즈, 더 떨어질 곳도 없습니다. 칠월 초까지만 해도 리그 이 위, 선두권을 넘볼 기세였던 기아 타이거즈. 하지만 믿기 힘든 칠 연패와 함께 팀은 순위표 아래로 미끄러졌습니다. 팬들은 분노했고 위즈덤과 나성범은 맹비난의 중심에 섰습니다. 외국인 타자의 본헤드 플레이, 백오십억 에프에이의 무기력함, 그리고 불안한 마운드까지. 기아는 이제 더는 물러설 수 없는 총력전을 시작합니다. 부활을 꿈꾸는 김도영, 반등이 절실한 올러까지. 롯데와의 삼 연전에서 기아의 가을 야구를 결정짓습니다. 과연 진짜 반격은 시작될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반기 이십 홈런, 오피에스 영 점 구사팔. 기아가 위즈덤에게 기대했던 건 단순한 거포 이상의 존재감이었습니다. 실제로 시즌 초반 소크라테스 퇴출이라는 과감한 선택 이후 영입한 위즈덤은 꾸준한 타격의 선수는 아니지만 홈런형 중심 타자의 가치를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소크라테스의 교체에 불만을 가진 팬들도 있었지만 벤치에서는 할 말은 있었는데요. 하지만 후반기 성적은 충격 그 자체입니다. 후반기 들어 타율은 일 할 오 푼 사 리에 불과하고 볼넷은 단 한 개, 삼진은 열두 개. 특히 득점권 성적은 십이 타수 무안타를 기록했습니다. 팀이 정말 필요로 할 때 그는 아무것도 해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팬들의 신뢰는 완전히 깨졌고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는 바꿔라는 외침이 넘쳐납니다. 문제는 단지 타격이 아닙니다. 이십구 일 두산전에서 보여준 두 차례의 악송구 실책. 이 실수로 인해 경기는 무너졌고 이범호 감독은 위즈덤을 즉각 교체하는 문책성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후에도 경기 후 대타로 교체되는 수모까지 겪었고 감독조차 페이크는 아군도 속인다며 직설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여기에 더해진 기아의 트레이드 전략적 부담. 위즈덤은 소크라테스를 교체한 명분을 짊어진 선수입니다. 지금 그를 중도에 방출한다는 것은 프런트의 실패 인정이자 팬들에게 혼란을 주는 시그널이 됩니다. 남은 시간도 많지 않습니다. 교체하려 해도 마땅한 외인 타자를 찾기도 힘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즈덤은 아직 중요 지표에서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이십이 홈런으로 여전히 단일 타격 생산력만 본다면 나쁘지 않은 수치죠. 그러나 결정적 순간에서 무너지고 승리 확률 기여도는 마이너스 영 점 이이로 팀의 실질적인 기여가 없다는 데이터는 정말 최악입니다. 결론적으로 위즈덤은 지금 기아에 있어 통계는 좋지만 믿을 수 없는 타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후반기 잔여 경기에서 반등하지 못하면 기아의 가을 야구는 한 사람의 부진에 의해 무너질 수도 있다는 우려가 현실이 됩니다. 그리고 비판을 받는 또 한 명의 선수는 나성범인데요. 한때 그는 기아의 얼굴이자 대체 불가의 클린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잦은 부상, 끊이지 않는 타격 슬럼프는 어느새 나성범을 고비용 저효율의 상징처럼 만들었는데요. 육 년 총액 백오십억 원의 계약? 팬들의 기대는 컸고 실망은 더 컸습니다. 특히 후반기 초반까지도 타율은 이 할 사 푼대에 머물며 한방은커녕 존재감조차 흐릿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최근 네 경기에서 보여준 반등의 조짐입니다. 두산과 한화와의 사 연전 동안 타율 사 할 일 푼 일 리, 오피에스 일 점 일일팔, 빠른 공 대응, 바깥쪽 공 대처 모두 살아나고 있습니다. 홈런 한 개, 이 루타 두 개, 장타력 회복의 조짐도 확실히 보이고 있죠. 특히 눈에 띄는 건 득점권에서의 클러치 안타가 나오기 시작했다는 점인데요. 이는 단순한 일시적 반등이 아닌 중심 타자의 무게감이 돌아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사실 나성범에게 쏟아진 비난은 단순히 성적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 오십팔 경기 출장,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백이 경기에 출장을 했습니다. 이번 시즌엔 에이비에스 존 적응 실패, 슬라이더와 체인지업 대처의 약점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특히 전반기 타율 이 할 이 푼 육 리, 출루율과 장타율 모두 리그 평균 이하였습니다. 팬들은 백오십억에 이 정도냐? 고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나성범은 침묵 속에 몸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 군에서 올라온 후 빠르게 경기 감각을 되찾으며 중심타선 복귀와 동시에 장타 비중을 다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는 팀 내 유일하게 오피에스 영 점 팔 이상을 회복 중인 타자 중 하나이며 출루율도 후반기에 접어들며 삼 할 육 푼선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기아의 클린업이 위즈덤, 최형우, 나성범으로 재정비되며 구심점 역할이 다시 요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김도영이 복귀함에 따라 나성범은 삼에서 오 번 중 가장 중요한 고리를 잇는 역할이 부여됩니다. 더는 도망칠 수도 숨을 수도 없는 상황. 그리고 어쩌면 이런 극한의 압박이 그를 다시 깨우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칠월의 연패는 기아에게 지옥의 늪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늪을 벗어날 실질적인 열쇠는 바로 복귀자들인데요. 그 중심엔 천재 야수 김도영과 외인 선발 카드 애덤 올러가 있습니다. 먼저 김도영. 말이 필요 없는 기아의 미래이자 현재입니다. 시즌 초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탈하며 리그를 떠들썩하게 했던 김도영은 타율 삼 할 삼 푼, 오피에스 일 점 영영팔 칠 홈런이라는 기록을 유지했죠. 특히 지난 시즌 정규리그 엠브이피 출신답게 전 경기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였는데요. 백사십삼 득점, 사십 도루, 백구 타점의 기록은 단순히 타격이 아닌 공격 전반의 혁신이었죠. 그런 김도영이 돌아왔다는 건 기아의 타순 재조정이 가능해졌다는 뜻입니다. 특히 김도영의 복귀는 크리티컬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현재 기아 타선은 출루율 하락으로 인해 득점 루트가 제한되는 문제가 있었는데 김도영의 복귀로 출루율, 주루 센스, 장타력까지 고루 갖춘 이상적인 톱타자 구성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그의 복귀는 중심 타선의 부담을 덜어주는 역할도 수행합니다. 위즈덤, 최형우, 나성범이 집중 견제를 받을 때 김도영이 앞에서 찬스를 만들고 뒤에서도 추가타가 가능하다면 타순 전체가 살아 움직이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핵심 복귀자, 애덤 올러. 시즌 전 기대는 적지 않았습니다. 다만 초반 흔들리면서 팀 내 입지가 애매해졌죠. 그래서 평균 이상의 역할을 해주면서 시즌 초반 선발 마운드 붕괴를 지탱했습니다. 부상으로 근 한 달 이상 휴식을 취했고 드디어 복귀가 예상이 되는데요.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나드는 직구와 커터, 슬라이더 조합은 케이비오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구성입니다. 기본 이상만 유지하더라도 기아의 후반기 선발 로테이션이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기아의 불펜진 조상우, 정해영 등 불안한 모습이 자주 노출되었기 때문에 선발 투수의 긴 이닝 소화는 무조건 필요한 조건입니다. 올러가 육 이닝을 소화해주기 시작하면 불펜 운영 부담이 줄고 이범호 감독도 작전 운용의 폭이 넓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동시에 복귀한 지금 기아는 전력이 완성된 상태로 롯데와 삼 연전 그리고 팔월에 치열한 순위 싸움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카드를 제대로 쓰지 못하면 더 이상 기회는 없습니다. 칠월 초까지만 해도 선두 추격을 외쳤던 기아 타이거즈. 하지만 칠 연패의 늪에 빠지며 단숨에 중위권으로 추락했습니다. 더는 물러설 곳은 없습니다. 패트릭 위즈덤, 나성범은 이제 반등이 아닌 책임을 보여줘야 할 때고 김도영과 올러는 복귀 즉시 팀을 변화시켜야 할 핵심 조각입니다. 롯데와의 삼 연전 그리고 팔월 순위 경쟁은 이 네 명의 퍼포먼스에 달려 있습니다. 기아는 지금 다시 승부의 문턱 앞에 섰습니다.
다시 치고 올라갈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결과로 보여줄 차례입니다. 응원의 댓글 많이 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